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이천십사 학년도 수능중국어 문제해설 십육 번에서 삼십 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번인데요. 대화의 내용으로 보아 밑줄친 부분의 의미로 알맞은 것은 샤오밍 완전变了. 완전하면 완전히, 变하면 변했다. 샤오밍이 완전히 변했어. 最近他学习可努力了. 어, 정말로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 真的吗?看来 보아하니 我到底还是没白白劝이 되겠죠.劝 하면 충고하다. 白劝니까 헛되게 충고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到底 하면 결국엔, 我到底 내가 결국엔 그래도 괜히 충고를 한 게 아니구나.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일 번은 샤오밍에게 충고하는 것은 아주 쉽다. 아니죠. 내가 샤오밍에게 여러 번 충고했다라는 의미고 그 얘기는 아니고, 샤오밍은 내 충고를 내가 그에게 충고한 말을 듣지 않는다. 아니고요. 내가 충고했죠. 샤오밍에게 어, 샤오밍에게 한 말이 有用的 유용하다. 쓸모가 있었다. 답은 일단 사 번이 되겠죠. 시간이 되면 내가 다시 한번 샤오밍에게 충고를 하겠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십칠 번. 빈칸 기역 니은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我想看演出. 演出하면 공연이죠. 제가 공연을 보고 싶은데 怎怎么样才能买到便宜的票? 어떻게 해야지 비로소 买到 사게 되다 싼 표를 살 수가 있을까요? 我告诉你一个网站. 제가 사이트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땡땡땡땡. 뭔가를 알려줬겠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일단은 답이 어떤 거가 되겠어요? A 부분부터 보면 돈도 절약하고 여우여우의 용법이죠. 省钱 하면 돈을 아끼고 시간도 아낄 수 있습니다. 요거는 아닌 것 같고, 你可以上网查一下. 인터넷으로 한번 조사를 해봐. 요거겠죠. 인터넷에 알려준다 그랬으니까 일단 여기는 B가 될 거고, B 아닌 애들은 다 지워버리면, 네. 그 다음 A 아니면 C가 되겠네요. 어, 고맙다. 그리고 자주 물건을 구입하냐라고 물어봤죠. 어, 맞아. 자주 사용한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왜 인터넷으로 물건을 사냐? 거기가 돈도 아낄 수 있고 땡땡땡 하기 때문이죠. 시간을 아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십팔 번. 대화의 상황을 표현한 그림으로 알맞은 것은? 보시면 看一下您的包. 어, 당신의 가방을 좀 볼게요. 这是饮料吧.饮料 하면 음료죠. 음료인가요? 是。我准备在飞机上喝. 어, 저는 비행기 위에서 먹을 것을 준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饮料不能带. 음료수를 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好吧.那我不要了. 어, 그러면 필요 없어요 라는 뜻이죠. 일단 요거겠죠. 요 음료 이렇게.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십구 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내용을 보시면 방송에서 放的是什么歌? 방영된 것이 무슨 노래야? 真好听. 어, 정말 듣기 좋아. 你不知道. 어, 몰라? 땡땡땡. 是吗? 아, 그래? 그러니까 뭔가 이야기를 했겠죠. 일단 요 뒤에 거도 보면 어, 난 요즘 새로 나온 노래인 줄 알았네요. 옛날 노래라는 거겠죠. 그러면 그러면 그거에 해당되는 게 이것은 十多年前的歌曲 이거가 되겠죠. 십 년 전 노래. 답은 이 번. 이십 번. 포스터 내용으로 보아 알 수 없는 것은? 네, 포스터 내용을 보면 快快来参加 땡땡땡 会 빨리 땡땡땡 회 참가하세요라는 뜻이죠. 땡땡땡 회는 한국과 중국 학생의 一起参加的一个社团.社团 하면 동아리라는 의미가 되죠. 중국 학생과 한국 학생이 같이 참가한 하나의 동아리입니다. 社团的大部分活动是学生们使用汉中两国语言讨论经济、社会等问题. 동아리 대부분의 활동이 학생들이 양국의 언어를 사용해서 경제와 사회 등의 문제를 토론을 하는 것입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다섯 시에 한번 열리죠. 토론회가. 참가를 원한다면 누구도 우리 동아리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동아리의 주된 활동은 토론이다. 맞죠? 토론회에서 한국어도 사용할 수 있다. 사용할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토론회는 오후 다섯 시부터 두 시간 동안 열린다. 다섯 시에 열린다고 했는데요. 일단 몇 시간이라는 시간은 나와 있지 않아서 이게 네, 삼 번이 일치하지 않는 거죠. 일주일에 한 번, 그쵸? 每周二. 중국 경제를 잘 모르는 학생도 원하면 참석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됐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이십일 번. 대화의 내용으로 보아 밑줄진 부분의 의미로 알맞은 것은?
看你急的. 어, 너가 그렇게 급해 하는 것 좀 봐봐. 有什么事吗? 무슨 일 있어? 我的电子词词典词典이죠. 내 전자사전이 早不坏晚不坏 일찍 고장나지도 늦게 고장나지도 않고. 네, 요 밑줄 친 부분인데요. 시험 준비를 하는데 오히려 문제가 생겨서 别急你用我的吧. 그러니까 요 얘기는 일찍 고장나지도 늦게 고장나지도 않고, 결국은 요 의미는 하필 지금 고장나지 말아야 할 때 고장이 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찍 고장나지도 늦게 고장나지도 않았다는 의미는 하필 지금 고장나지 말아야 할 상황에서 고장이 났다는 거죠. 그래서 일 번 보시면 肯定不会坏的. 분명 고장나지 않았을 것이다. 아니고, 사실은 일찍이 고장났다. 이것도 아니고, 몇 번 사용하지도 않았는데 고장났다. 이것도 아니고, 一辈子不能用了. 아, 이화 얘기네요. 고장 한 번 나더니 바로 쓸 수 없게 됐다라는 뜻이고, 고장나지 말아야 할 때 고장났다. 이 얘기가 되죠. 답은 오 번. 이십이 번. 빈칸에 들어갈 말을 보기의 낱말 카드로 완성할 때 배열 순서가 바른 것은 图书馆里的 아니죠. 里的가 아니다. 图书馆里得安静. 도서관 안에서는 조용히 해야 되죠. 请不要 땡땡땡. 큰 소리로 말하지 말아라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일단 큰 소리 大声 비씨는 붙어야겠죠. 비씨는 붙어야 되죠. 이렇게 네, 피씨는 다 붙어 있네요. 얘 빼고 大声说话不要大声说话说话가 되니까 비씨디에이가 되네. 비씨디에이. 그래서 답은 사 번. 이십삼 번. 문장 표현이 옳지 않은 것은 문법 문제인데요. 옳지 않은 거. 일 번 보면 快去吧他一直正在等你. 네, 여기에서는 正在가 나왔는데 正在는 一直라든가 어떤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나 又 같은 같은 반복을 나타내는 부사는 함께 쓸 수가 없어요. 진행형을 나타내는 부사에는. 그래서 답은 일단 일 번이 틀렸죠. 나머지는 크게 문제될 게 없죠.
네, 이십, 이십사 번 문장편이 옳은 것을 고른 것은 보시면 더, 시, 더, 시, 더, 시, 더의 용법으로 나오는 문제인데요. 시, 더의 강조 구문은 이미 일어난 일, 시간, 장소, 수단, 행위자의 구체적인 내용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건데요. A 부분 보시면 他们不走着去市场的. 그는 걸어서 시장에 갔던 게 아닌 거죠. 是가 생략이 됐네요. 네, 그래서 是, 是가 있어야 되고 他们是不走着去市场的.我是去年去过的中国가 아니라 去过中国的가 되겠죠. 네. 나머지는 문제될 게 없어요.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고요. 이십오 번 문장편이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역시 문법 문제인데요. A 부분 보시면 그 일은 영원히 내 맘속에 기억이 될 것입니다. 미에는 빼야죠. 네, 빼야 되니까 A는 아니에요. 일단 아니고 他没有听清楚我说的话就走了. 그는 내 말을 제대로 듣지 않고 그냥 갔다. 문제될 거 없어요. 높은 곳에 오르지 않는다면 너, 나는 절대 쉬지 않을 것이다. 그 문제될 게 없죠. 그래서 A만 틀려서 답은 사 번. 이십육 번 빈칸 에이, B에 들어갈 말로 가장 알맞은 것은 보시면 他帮助了我. 그는 나를 도와줬죠. 도와줬는데 我 땡땡 表示感谢向他 그를 향해서 어떤 사람의 방향을 말할 때 表示는 보통 시향, 행위의 대상을 나타낸 시향과 같이 搭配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시향이 되는 거고요. 对가 되는 건 틀렸죠. 替는 대신하다라는 뜻이고 对는 뭐뭐에 대해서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给가 되느냐 替가 되느냐. 孩子就要考试考大学了. 아이가 곧 대학 시험에 보는 거죠. 你能不能能 여기에서는 무슨 뜻이 돼요? 着急와 호응되는 전치사는 替라는 뭐뭐 때문에. 그래서 着急랑 搭配가 되는 것은 替라는 단어죠. 뭐뭐 때문에 뭐뭐를 위하여 그를 위해서 조급하지 않을 수가 있냐 그런 의미가 돼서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이십칠 번. 이십칠 번. 네, 계속 뒤로 가네요.
비단길을 소개하는 글에서 언급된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예전에는 유명한 길이 하나 있었는데요. 连接了东亚. 그것은 연결돼 있어요. 동아, 동아시아, 서아시아 그리고 유럽 지역을 연결해 줬죠. 중국의 비단을 세계 각지에 팔았고 외국의 이런 물건도 중국에 전해졌다. 결국은 요 얘기는 교역 기능을 얘기하는 거죠. 답은 이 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 알맞은 것은? 老师，汉语中有很多词好像都是两个字组成的。 중국의 많은 단어가 好像 뭐뭐인 것 같아요. 두 글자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你说的对. 어, 네 말이 맞아요. 有些是意思相近的两个字组成，像爱好. 어떤 것들은 의미가 비슷한 두 글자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예를 들면 爱好라든가 또 어떤 글자는 반대되는 글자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반대되는 글자를 써야 되니까 多랑 少가 반대되는 글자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 이십구 번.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많은 중국인들이 만토, 만두를 좋아한다는 거죠. 우리가 말하는 饺子랑 馒头랑은 의미가 다른데요. 馒头라고 하면 안에 피가 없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중국인들이 만토를 먹은 지 한 천 년 정도, 아, 천칠백 년 정도가 됐죠. 네, 맞죠? 중국인들의 만두의 来历和诸葛亮有关系. 그 제갈량과 관계가 있다고 여긴대요. 知道吗? 아니. 가장 빠른 만두가 만, 어, 만토에는 음, 피가 있는 거죠. 여기 소, 만두 따위 넣는 소, 소가 있는 건데, 근데 지금 북방 지역에서는 이런 소가 없는 것을 만토라고 하고 소가 있는 것을 包子라고 한다. 그런 의미죠. 그러면 최초의 만토에는 소가 있었다. 있었죠. 예. 많은 중국인들이 만토를 즐겨 먹는다. 먹죠. 중국인들은 천칠백 년 전부터 만토를 먹기 시작했다. 맞죠? 중국인들 만토 유래가 쭈걸량 관계 있다고 여긴다. 요게 얘기가 있었고, 오늘날 북쪽에 소가 있는 것을 만토라고 부른다. 아니죠. 包子라고 부른다라고 해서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삼십 번. 글의 내용에 해당하는 그림으로 알맞은 것은?
이것은 用毛笔,毛笔 하면 붓이죠. 붓으로 写汉字的中国传统艺术, 중국 전통 예술의 하나인데요. 이 예술이라는 것은 추구하는 것은 바로 선의 아름다움이죠. 写成的字, 그 쓰여진 글자는 사람들로 하여금 감상하게끔 할 수 있다. 그 얘기니까 결국은 요거가 이 번이 되겠죠. 이 번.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이천십사 년 사 학년도 수능중국어 문제해설 십육 번에서 삼십 번까지 알아봤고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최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